18번 2차 함계수가 음수인 2차 함수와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나고 y좌표가 3하고 8이다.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모든 값의 합은 y좌표가 3하고 8이면 y는 x 플러스 1 직선 위에도 있으므로 x좌표는 2랑 7입니다. 2차 함계수가 음수이면 위로 그려지죠. 위로 볼록하게 이와 같이 그려집니다. x 플러스 1과 만나는 두 점이 x좌표가 2랑 여기 7이라는 얘기네요. 그러면 fx가 지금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범위를 보면은 fx가 x 플러스 1보다 클 범위네요. 즉 직선과 2차 함수를 연립했을 때 이 교점 2와 7 사이죠. 따라서 x는 그대로 2보다 크고 7보다 작다. 정수 x는 3, 4, 5, 6이 되어 모두 더하면 18입니다. 19번 f0은 8이고 fx 0보다 큰 해는 x는 2가 아닌 모든 실수이다. 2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줘야 되죠. 2에서 x축과 접해야 0보다 큰 x는 2를 제외한 모든 실수에 대해서입니다. 따라서 fx식이 2차 함계수는 양수겠죠. 양수이지만 얼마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가조건에서 f0가 8이라고 그랬으므로 f0는 4a. 따라서 a는 2가 나오고 fx는 2배의 x-2의 제곱이 되어 f5는 2 곱하기 3의 제곱 9, 18입니다. 20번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k의 최소값. 얘를 이제 2차 함수로 생각하면 2차 함수의 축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해주면 2가 나오죠. 축은 x는 2 이고 아래로 볼록한 함수입니다. 따라서 축이 x는 2일 때고 우리는 x가 3 이상 5 이하에서만 보니까 3, 5에 대해서 이 값이 항상 0 이상인지를 보이고 싶습니다. 따라서 3 이상 5 이하에서의 최소값은 3일 때네요. 그러니까 3일 때 함수값만 0 0보다 작거나 같다죠? 실수할 뻔했습니다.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게 아니고 지금은 0보다 크거나 같다를 생각해서 제가 그림을 그렸네요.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겠네요. 여기가 축이 x가 2이고 여기가 3, 이렇게 5가 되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죠. 이렇게 3 이상 5 이하에서 항상 0 이하가 되려면 최대값 F5의 값, 5의 값은 25 빼기 20 마이너스 4k 플러스 3, 이 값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따라서 4k는 8 이상, 네, k의 최소값은 답은 2입니다. 21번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5일 때, 네, 부등식을 각각 풀면 됩니다. 절대값은 작다 할 때는 마이너스 k, 네, x 빼기 k 이렇게 쓰고 밑에 식은 인수분해가 됩니다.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 그러면 다시 한번 2 마이너스 k x 2 플러스 k, 여기는 작거나 같다니까 마이너스 1 이상 3 이하. 수직선에 그려보면 네, 마이너스 1, 3. 그러면 이렇게 되나요? 마이너스 2, 0, 1, 2, 3. 2 플러스 k, 2 마이너스 k는 여기에 2 플러스 k가 있고 사이값인데, 만약에 2 마이너스 k가 뭐 이쯤에 있다고 생각합시다. 2 마이너스 k가 이쪽에 있다고 생각하면 교집합했을 때 만족하는 정수가 5개가 안 나오죠. 지금 만족하는 정수가 5개가 되려면은 3부터 시작해서 이곳에 하나, 둘, 셋, 넷, 5개가 되어서 이 모두를 포함하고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2-k는 적어도 이쪽에 있어야겠네요. 2-k가 이쪽에 있어줘야 교집합했을 때 5개가 되겠죠. 다만 2-k가 이제 아니죠. 4보다 커도 상관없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등호는 들어가면 안 되겠네요. 네, 등호가 들어가면 이렇게 된다고 치면 이제 3이 공통범위에 들어가 있지 않게 되죠. 따라서 등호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서도 2-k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이라면 네, 검은색과 지금 보라색은 공통범위에서 마이너스 1이 빠지죠. 여기 등호가 안 들어가네요. 여기도 등호가 안 들어가고, k는 3보다 커야 되고 여기서는 k가 1보다 커야 합니다. 이 둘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k값은 네, 3보다 크다이고, 양의 정수 k의 최소값은 답은 4입니다. 22번 해가 존재하도록 하는 양의 정수 k의 개수는 첫 번째 부등식부터 인수분해가 되네요. 여기 7, 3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7, x 마이너스 3 6k, k 인수분해가 되네요. x 마이너스 6k, x 플러스 k 해가 존재하도록 입니다. 수직선에 그려보면 첫 번째 부등식은 작거나 같다니까 사이값 마이너스 7, 3 사이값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k와 6k네요. 마이너스 k와 6k 양의 정수라고 그랬어요. 양의 정수. 그러면 여기서 x가 6k와 마이너스 k인데 6k는 양수고 얘는 음수겠네요. 아, 양의 정수니까 6k가 6보다는 크겠네요. 네, k가 정수라고 그랬으므로 이곳에 6k가 이 바깥쪽에 있을 거고, 마이너스 k는 이 사이에 있어줘야, 마이너스 k가 이 사이에 있어줘야 이렇게 공통 범위를 구했을 때 해가 존재할 수 있죠. 마이너스 7, 마이너스 k, 3. 등호는 한 번 더 생각해줘야 합니다. 당연히 여기는 등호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등호 들어갈 수가 K는 양의 정수니까 마이너스 k는 0보다 작겠네요. 3이라고 놓고 풀어도 어차피 양의 정수 범위 내에서 생각해주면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만 그냥 바로 0으로 하겠습니다. 양의 정수니까 0보다 작겠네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7이 된다면 겹치는 부분이 없죠. 등호 들어가면 안 됩니다. 따라서 k는 0보다는 크고 7보다는 작아서 만족하는 양의 정수 k의 개수는 0에서 7에서 0을 뺀 다음에 다시 한번 1을 빼주면 둘 다 등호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빼서 1 빼주면 6개입니다.